우리는 누구나 지칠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해도 결과가 보이지 않을 때, 가끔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을 때도 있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을 위로해줄 따뜻한 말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마음이 지칠 때 힘이 되는 명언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말들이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힘든 순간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길고 어두운 밤이라도 결국 아침이 찾아오듯이 말이죠. 이 명언은 고대 페르시아의 왕이 지혜로운 사람들에게 어떤 상황에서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문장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하면서 탄생했다고 합니다. 기쁨도 슬픔도 모든 순간은 지나갑니다. 그러니 지금의 아픔도 언젠가는 희미해질 것입니다. 당신이 견디고 있는 지금 이 순간도 결국 지나가게 될 것입니다. The darkest hour is just before the dawn. 밤이 가장 어두울 때 새벽이 가까이 왔다는 뜻으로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어려움을 마주합니다. 하지만 때때로 가장 힘든 순간이 오히려 변화의 시작이 되기도 합니다. 당신이 지금 힘들다면 그것은 아마도 새로운 시작이 다가오고 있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조금만 더 견뎌보세요. 분명히 더 나아질 것입니다. You yourself, as much as anybody in the entire universe, deserve your love and affection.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하지만 정작 자기 자신에게는 너무 가혹할 때가 많습니다는 뜻으로 실수를 하면 자신을 탓하고 결과가 기대만큼 나오지 않으면 스스로를 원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당신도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당신 자신에게 사랑을 베풀어야 합니다. 자신에게 친절하세요. 지금 당신이 충분히 애쓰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Worrying does not empty tomorrow of its troubles. It empties today of its strength. 우리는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현재를 낭비하곤 합니다. 하지만 걱정만 한다고 상황이 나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해야 할 일을 한 가지라도 실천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아주 작은 행동이라도 괜찮습니다. 한 걸음 내디디면 길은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기 마련입니다. 걱정하는 대신 오늘 할 수 있는 작은 행동을 시작해보세요.
비가 온 뒤에 땅이 더 단단해지듯 우리도 고난을 겪은 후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고난은 우리를 무너뜨리기도 하지만 동시에 더 단단한 사람이 될 기회이기도 합니다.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그만큼 당신이 성장하고 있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이 시간들을 지나고 나면 당신은 이전보다 훨씬 더 강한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Happiness is not something you postpone for the future. It is something you design for the present. 우리는 종종 미래의 행복을 기다리느라 현재의 소소한 기쁨을 놓치곤 합니다. 하지만 행복은 미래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 좋아하는 음악, 사랑하는 사람과 나누는 작은 대화. 지금 당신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세요. 행복은 그곳에 있습니다. Many of life's failures are people who did not realize how close they were to success when they gave up. 많은 사람들이 성공 직전에 포기해버린다고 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목표에 얼마나 가까운지 모른 채 스스로 포기하고 말죠. 당신이 지금 힘들다면 어쩌면 성공이 아주 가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한 번 더 시도해 보세요. 한 걸음 더 나아가 보세요. 당신이 포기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길이 열릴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마음이 지칠 때 위로가 되는 명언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이 말들이 조금이라도 따뜻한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하세요. 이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가장 공감한 명언은 무엇인가요? 어떤 말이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를 응원합니다.